이거 맞나? 이거 맞나 모르겠네요. 매니저 한 분만 더 임명해 놓을게요. 하고 있어. 이거 아닌데? 이게 아닌데? 이 더블 드래곤이 아닌데? 내가 아는 더블 드래곤은, 아, 이건가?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 뚜싯! 배틀시티 안 했어요. 간다. 빠샤빠샤. 하샤. 팔꿈치! 좋았어. 이거 간만에 해보는데? 아, 지금 매니저가 스님 한 명밖에 없어가지고. 안 돼! 아니에요! 스님 한 명밖에 없어갖고. 스님 혼자 힘들어요. 아니에요, 안 죽어요. 나 이거 엄청 열심히 연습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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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이, 그냥, 아니야. 좋았어. 머리채 잡고 쥐어뜯기. 팔꿈치! 팔꿈치! 좋았어. 장난 아니지? 아야! 요와, 요와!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잘 되고 있어. 잘 되고 있어! 잘 되고 있어! 요와! 너의 머리채를 잡고 뒤흔들 테다. 좋았어. 팔꿈치! 좋았어. 하! 좋았어. 요와, 요와. 아! 이 망할! 요와! 감히 나에게 칼빵을. 요와, 요와. 좋았어. 빠샤!
우와! <laughs> 하! 하! 아! <laughs> <laughs> 죽었어! 이 망할. 망할 흑인! 안 돼! 어디가! 아야! 아야! 요와! 아! 잠깐만. 됐어. 보스 깼어요. <laughs> 재밌게 하고 계시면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장난 아니야. 여기는 장군 오빠가 나한테 가르쳐준 이게 그 얍실이가 있어요. 얍실이가. 아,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얍실이가 있어. 여긴 장군 오빠가 나한테 가르쳐준 얍실이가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얘네가 떨어져서 죽어. 오. 얘가 떨어져, 아, 잠깐만! 아니에요! 기다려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기다려보라고. 아니라고. 이렇게 점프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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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가면은 여기 애들이 나와요. 애들 나오면은 내가 여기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면 얘네가 나 따라오다가 떨어져요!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뭐하냐, 잠깐만. 나 방금 떨어져 죽지 않았나? <laughs> 요것도 똑같아요. 요것도 내가 이렇게 내려와 있으면 얘가 떨어져서 죽어요. 예! 요렇게. 장난 아니지? 이렇게 점프해서 올라가면은 요거를 갖고 냈다 던지면 가는 거야. 아, <laughs> 잠깐만, 안 맞춰. 잠깐만. 아야, 아야, 잠깐만. <laughs> 아이, 망할. 요와! 펭귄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하! 좋았어. 저걸 던지면 막지 않나? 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이, 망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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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요와, 요와. 다 죽었어, 이씨. 요와, 요와. 아! <laughs> 인연이? <laughs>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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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인연이? 오. 저 보스다, 보스. 기다려봐요. 빠샤! 좋았어. 맞아라. 나의 팔꿈치 치기를. 좋았어. 아, <laughs> 죽었죠. 우리 오신 분들 너무 반갑습니다. 재밌게 보고 계시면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해결사. <laughs> 소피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봤음? 봤음? 나 깼어요, 지금. 장난 아니야. 요와! 빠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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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았어. 아니요, 여기 예능방 아니에요. 오. 좋았어. 봤음? 봤음, 봤음? 장난 아니야. 팔꿈치 치기 하나면 돼요. 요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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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와. <laughs> 아, 배고프다. 빠샤. 아야! <laughs> 얘 통 맞는 거 진짜 웃긴다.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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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 좋았어. 이윤님 안녕하세요.
키위새 해주세요. 키위새. 다들 키위새 되게 좋아하시네. 큐장님 올 때마다 <laughs> 키위새를. 야! 야! 이걸 들고 너에게 던져버릴 거야! <laughs> 좋았어. 장난 아니야. 빠샤. 킹오브 해달라고요? 맞고 싶구나. <laughs> 야! 사람 때리는 게임 할 때마다 되게 즐거워 보이신다. 아니에요. 얼마나 슬픈데. 으쌰. 빠샤, 빠샤, 빠샤. 근데 이게 게임이 이상해요. 그러니까 이 게임 할 때마다 늘 이게 되게 빨랐다가 느렸다가 이래가지고. 아니요, 나 스킵 버튼도 안 누르고 있어. 얘가 막 빨랐다가 느렸다가 오, 좋았어. 아, 아, 아! 빠샤! 좋았어. 화. 아! <laughs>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솔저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우리 재밌게 보고 계시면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하! 좋았어. 장난 아니야. 나 여기는, 여기, 아, 여긴 진짜 뭐야. 아, 잠깐만! <laughs> 여긴 내가 도움닫기를 해야 돼. 도움닫기를 해줘야 돼. <laughs> 잠깐만. 점프, 점프, 잠깐. 점프! 좋았어. 점프, 이렇게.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이렇게. 좋았어. 간다. 점프! 좋았어, 좋았어. 장난 아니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와, 잠깐만요. 잠깐만. 아! 이마, 잠깐만. 야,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아! 야! 아! 어이영! 아, 진짜 좀 망할. 요와! 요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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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씨. 이씨. 아, 진짜. 우오.
빠샤! 빠샤! 좋았어. 아, 칼 주우러 가고 싶은데. 디에스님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아! <laughs> 너무 장렬하게 죽었어. 아니야, 나에겐 아직 코인이 있어요. 여러분, 기다려봐요. <laughs> 칼 주우러 입수하면 되는데. 아, 그게 할 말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빠샤! 좋았어. 됐어. 나에겐 칼이 있어. 칼을 들고 저 구덩이는 빠지거든요. 내가 전에 구덩이 빠진 적이 있어가지고 저거는 기억해. 빠샤! 좋았어. 이렇게. 안 돼, 안 돼. 팔꿈치. 팔꿈치. 좋았어. 그리고 돌을 들고 너에게로. 아니, 잠깐. <laughs> 오지마! 오지마! 아! 잠깐만요. 네. 아, 진짜 너무한다, 진짜. 3대1은 너무하지 않아요? 3대1은 좀 아니잖아. 아야, 아야. 아, 무슨 3대1이야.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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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일단 맞고 시작이에요. 아니에요. 아! <laughs> 빠샤. 한테 모아가지고 한 번에 때려야 되는데. 이렇게. 후! 좋았어. <laughs> 잠깐만요. 이야! 너무 치사한 것 같잖아요, 여러분. 주인공은 한 명인데 악당이 이렇게 세 명이면은! 악당이 이렇게 많으면은, 그죠? 좋았어. 좋았어. 너 죽었어, 너. 일로 와. 으아! <laughs> 저런 기술들을 실생활에 쓰시는 건가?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아니에요. <laughs> 그런 게 어딨어. 아야. 빠샤. 아! 요와. 장난 아니야. 아! 으요, 으요. 아니에요. 아, 누가 보면 내가 장군님 맨날 패는 줄 알겠어요.
아야! 하루 한 번 이상은 때리잖아요. 아니에요. 오! 우와. 우리 재밌게 보고 계시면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빠샤! 장군님한테 물어봐요. 물어봐, 물어봐! 빠샤! 좋았어. 올라가야 되지? 요걸 쥐고, 아, 저. 아, 나 진짜. 요걸 쥐고, 던져요! 냈다 던져버려. 좋았어. 빠샤! 좋았어. 이걸 쥐고, 너희에게 던져버리겠어! 아! 아야, 아야, 아야. 좋았어. 오, 잠깐만요! 아! 으영! 안 돼! 아, 오이용! 잠깐! 으앙! 순딸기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으악! 됐어? 깼어! 깼으면 됐잖아. 잠깐만요.
아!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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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 뭐 이런 게, <laughs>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야, 뭔가 나 지금 되게 급하게 죽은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아, 진짜 나 어이가 없어서 진짜. 아야! <laughs> 정말 가지가지 하시는구나. <laughs> 우리 오신 분들 좀 반갑습니다. 어그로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아! 잠깐만요! 아! <laughs> 야, 잠깐만. 야, 빨리 지나가야 돼. 빨리 지나가야 돼. <laughs> 빨리 지나가야 돼. 초창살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우리 오신 분들 전부 반갑습니다. 재밌게 보시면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아! 아! 우와! <laughs> 어디 날라가. 잠깐만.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씨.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씨. 으앙! <laughs> 아, 잠깐만. 우와, 어디 가요? <laughs> 어디 가요? 아, 나 진짜. 아! 으앙! 어디 가? <laughs> 아니, 뭔가 아빠가 아들하고 놀아주는 것 같아. <laughs> 우와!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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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킹소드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전국에 있는 우이영씨 미안합니다. 안 돼! 잠깐만. 아.
내가 이 칼을 너희에게 던지겠어. 아, 잠깐만. <laughs> 왜 이렇게 빨리 와? <laughs> 야! 아, 오지 말아봐. 나도 칼을 주워서 너희한테 던져보자. 우. 아야! 왜 이리 칼에 집착해요? 요렇게! 팔꿈치랑 칼 데미지가 똑같아요? 갑자기 궁금한데? 됐어. 이제 막판이야. 요와. 괜찮아. 코인 10개 안에는 왔잖아. 요와, 요와, 요와. 빠샤. 전설의 팔꿈치. 빠빠빠, 빠빠빠빠, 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오. 아니에요. 어? 아! <laughs> 아, 너무 장렬하게 죽었어. 빠샤! 좋았어. 좋았어. 장난 아니야. 아야! <laughs> 잠깐만요. 으앙! 내가 저 여자 하나 구하려고 지금 내가 뚜디 맞으면서 여기까지 왔잖아, 지금. 빰빰빰, 빰빰빰빰. 우리 오신 분들 너무 반갑습니다. 재밌게 보고 계시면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팔꿈치. 우유! 팔꿈치. 빠샤! 좋았어. 840을 내가 못 깨겠더라고. 한글떼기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인사했나 내가?
오, 보스다, 보스다. 보스다, 보스다. 안 돼! 잠깐만. <laughs> 좋았어. 나는 한 놈만 팬다. 난 너만 팰 거야. 난 한 놈만 팬다. 으앙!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뭐야, 끝난 거 아니야? 끝났지? 장난 아니지? <laughs> 우리 재밌게 보고 계시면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뽀뽀 쪽. 재밌게 보고 계시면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오, 100개. <laughs>